안녕하세요. 일본 오사카에 사는 돈나무 엄마입니다. 주부 경력 삼십 년을 통해 얻은 생활의 꿀팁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다이소 생활용품 탑텐을 알려드릴게요. 저는 집안 청소를 하고 있는데 편리한 다이소 용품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욕실 세면대 청소부터 화장실 정리정돈까지 한번 보실까요? 이 제품도 잘 쓰고 있었는데요. 요즘 인기 있는 제품이 있어서 소개해 드릴게요. 집게가 달린 옷걸이에요. 활용도가 높아요. 기존의 제품보다 공간을 차지하지 않아서 너무 좋네요. 다음은 드라이어 거치대인데요. 보이지 않는 부분에 정리정돈이 되니까 너무 좋네요. 제품을 손잡이 걸이에다 걸어 두시면 됩니다. 전선도 같이 정리할 수 있어서 좋아요. 다음은 사각 스폰지입니다. 물때랑 기름때를 깨끗하게 제거할 수 있답니다. 살짝 물을 적시고 닦아주세요. 이 제품을 한번 써보시면 청소하는 게 즐거워집니다. 다음은 접착 테이프인데요. 슈퍼에서도 팔지만 다이소에서 다양한 사이즈가 있었어요. 이것은 크기가 조절되는 접착 테이프예요. 간단히 청소를 할 수 있어서 청소기 돌리는 시간이 줄었어요. 세면대에 머리카락이 떨어져 있을 때 간편히 청소하기 딱이죠. 다이소에서는 칫솔 종류도 많이 있었어요. 세면대에 놓는 칫솔도 샀답니다. 물때가 끼지 않는 제품을 고르는 게 좋은 것 같아요. 화장실 청소를 깨끗이 하면 복이 들어온대요. 항상 청결하게 해주면 좋겠죠? 청소를 마치고 항상 마무리는 알코올 티슈로 닦고 있어요. 겨울에 추운 날씨에 이 제품을 추천합니다. 다양한 종류가 있는데요. 저는 이렇게 부드러운 재질의 제품을 선택했어요. 뒤에 붙어있는 비닐을 떼어서 붙여주기만 하면 됩니다. 같은 색깔의 계열이라서 표시도 안 나죠? 플라스틱에 살이 닿으면 차가운 느낌이 났었는데 이 제품을 쓰고 나서는 안 쓸 수 없게 됐어요. 꼭 재구매하고 싶은 상품이네요. 이렇게 크기가 작은 창문에는 집에 있는 천으로 압축봉을 달아주었어요. 짧은 압축봉도 있어서 편리하답니다.
다양한 용도로 쓰이는데요. 화장실 뒤쪽 공간을 수납장으로 만들었어요. 화장실에 필요한 물품들을 정리해 두었어요. 다이소에서는 다양한 크기의 바구니가 팔리고 있어요. 좁은 공간을 잘 활용하면 편리하답니다. 색상도 다양하기 때문에 한번 찾아보세요. 저는 수납장을 압축봉과 레이스로 가려줬어요. 이 레이스는 제가 창문을 가리기 위해서 만들었어요. 하지만 다이소에 가면 여러 사이즈의 커튼이 있더라고요. 저는 레이스를 집에서 만들었지만 다양하게 구매도 할 수 있답니다. 안정적으로 고정되어 있어서 한 번도 떨어져 본 적이 없어요. 만약에 공간이 있으신 분들은 활용해 보세요. 저는 계절별로 다이소 슬리퍼를 사용하고 있어요. 착한 가격에 사서 청결하게 자주 갈아주는 것이 좋은 것 같아요. 오키티비는 생활의 꿀팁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 OkkiTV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